안녕하세요 여러분, 콩볶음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랴부랴 카메라를 켠 이유가 북트리거 그 가제본 서평단에 신청을 했었는데 제가 그게 당첨이 돼가지고 택배가 왔어요. 그래서 낮잠을 자다가 <laughs> 운동하고 낮잠 자서 일어나서 바로 책을 뜯어봤습니다. 예! 이게 가제본인데도 엄청 정성스럽게 책을 만든 것 같아요. 나는 아우슈비츠의 약사입니다. 퍼트리샤 포즈너 분이라는 분이 지으셨고 김지연 님이 옮기셨네요. 제가 잠깐 리뷰하려고 목차를 봤는데 목차가 스물네 개, 스물네 개 목차로 이루어져 있고 내용이, 그러니까 목차 제목이 너무너무 매력적이에요. 막, 어, 챕터 칠에 악마를 보았다. 그리고 챕터 십오 모두가 모르쇠, 챕터 십칠 신 앞에 맹세, 맹세코 결백합니다. 챕터 십구 제게는 명령을 거부할 권한이 없었습니다. 챕터 이십사 그냥 악몽을 꾼 거야 등등 엄청 매력적인 챕터들이죠. 그리고 살짝 봤는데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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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사소한 배려 잘 모르니까 여기에 체크가 돼 있죠. 아우슈비츠라고 체크가 돼 있죠. 지도까지. 이게 진짜 책은 어떨지 너무 기대가 되고, 그리고 이 글씨체도 너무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글씨체예요. 딱 보기 편한, 보기 편한 글씨체고, 어? 몰랐는데 여기 위에 도장도 찍혀있어요. 북트리거 증정이라고. 제가 가제본 서평단은 이번이 두 번째거든요. 근데 너무 기대돼요. 남들보다 빨리 책을 읽을 수 있다는 사실이 <laughs> 너무 기대돼. 그래서 이게 끝까지 다 있는 건 아니고 챕터 십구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어, 끝까지 읽으려고요. 기회가 되면. 그리고 여기 제일 앞에 서문 앞에 이렇게 글씨 써, 글이 써져 있는데 뭐라고 써져 있냐면 홀로코스트라는 범죄가 결코 잊혀선 안 된다는 개인적인 제 신념이 이 책으로 탄생하기까지 격려와 응원을 아끼지 않은 제럴드에게 이 책을 바칩니다. 라고 써져 있어요. 아, 너무 좋아요. 이런 식으로 책이 시작을 합니다. 약사 삼촌. 왜냐면 아우슈비츠에도, 어, 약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약사가 사람들을 돕는 일을 하느냐? 그러니까 보통 히포크라테스 선서라는 걸 하는데 맞나요? 사실 그쪽은 잘 몰라가지고 하는데 그런 사람들의 그런 평범성에 어울리는 일들을 하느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안네 일기를 읽어봤을 때 그 의사들이 막 그렇게 좋은 일을 하는 사람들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해서 이 아우슈비츠의 약사분들은 어떤 일을 했을지, 과연 사람들을 치료하는 일을 해줬을지, 아니면 사람들을 어, 아프게 하는데 죽이는데 일조를 했을지 한번 읽어보고 다시 서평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아우슈비츠의 약사입니다. 가제본 서평단 일 차 활동 일 차 후기 끝입니다. 안녕. 감사합니다.